지난 화를 요약해드립니다.
빙하가 녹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우리가 범인이다. 너희들은 게오르크를 부술 수 없다.
부숴버렸습니다.
멍멍. 꽥꽥.
이 정도는 껌이죠.
이곳에서는 다양한 수련을 통해 각
그러니까 결국은 도벨 범위 몬스터 잡기란 거잖아요. 고노방구미와 어. 오늘은 뭐라고 하지? 오늘은 북캐릭터를 조금 키워볼 예정입니다. 직업은 메르세데스로 목적은 당연히 링크 스킬입니다. 이걸 누가 쓰고 있다니. 그럼 이렇게 지어야지. 저번 편에서 빠른 진행을 위해 게임 스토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지나갔었죠. 이번에도 역시 진행에 초점을 두었지만 그래도 간략하게나마 스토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다다다다.
제법인데?
쓰러뜨리겠다 검은 마법사. 졸라 짱짱 센.
레벨 십이라니. 레벨 십이라니. 레벨 십이라니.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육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페어리들을 잡으면서 적당히 레벨을 올렸습니다. 옛날에는 미스도 많이 뜨고 상태 이상도 걸기 때문에 상당히 무서운 몬스터였는데 지금은 그저 평범한 저렙 몬스터에 지나지 않죠. 옛날 메이플에는 저렙 몬스터 삼 대장이 있었는데 때리기만 하면 미스만 뜨는 주니어 네키 잡히지도 않는데다 잘못 건드렸다가 상태 이상을 잔뜩 걸어주던 주니어 부기, 그리고 이 페어리들이죠. 추억 돋네요. 아무튼 그 후 삼십까지 깊어지는 숲에서 사냥했습니다. 몹들이 날아다녀서 성가시긴 하지만 젤률이 좋은 곳이죠. 전에도 말했지만 엘로딘의 분위기와 브금은 정말 끝내주는군요. 비록 스토리는 영 좋지 못했지만 몬스터들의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그렇게 삼십 찍고 이 차 전직했습니다. 전직회가 간단한 건 마음에 드는군요. 그럼 테마 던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엘리넬과 골드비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간단하게 스토리를 보여드리죠. 먼저 엘리넬입니다.
마법사 쿠디라는 놈이 있는데 요정들한테 감금당했어. 일단 저 호수를 건너보라냥.
으얼거얼거.
호수에 마법이 걸려있.
그걸 왜 이제 말해 씨.
야옹.
쟤가 우리 학생들을 납치했어.
난 그저 마법연구를 했을 뿐이야. 근데 잃어버렸네. 찾아주라.
이거 갖고는 의심을 풀 수 없다.
아무래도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 근데 잃어버렸네. 찾아. 이 새끼가.
일단 속박을 풀어주마.
단서 좀 찾겠습니다.
안 돼.
돼.
모든 게 제 탓입니다.
엘리니아로 가서 도움을 청해주세요. 로웬한테 가보세요.
베티 박사한테 가보세요.
짬 때리기 오진다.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 도와주세요 흑흑.
너는 내 신부가 되는 거다.
죽어 미친놈아.
오해해서 죄송했습니다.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엘로딘보다 훨씬 푸짐하네.
너무 인기가 많아도 탈이랍니다.
지랄하네.
다음은 골드비치인데 솔직히 골드비치는 딱히 스토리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무슨 뜻인지 보여드리죠.
당신이 새로운 직원.
아니 전 직원이 아니
열매 좀 모아주세요.
이런 씨 까라면 까야죠.
어느 날 블랙 슬라임들이 나타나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저 좀 도와주세요. 이거 잡아주세요. 저거 잡아주세요. 튜브 모아서 반납 좀 해주세요. 새우가 먹고 싶어요. 이 녀석 좀 잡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당신은 브이아이피가 되셨습니다.
이상 골드비치 스토리였습니다.
뿌뿌.
대충 무기 강화해주고 와부 땅 가서 사냥했습니다. 아래 아래 위아래 끼오오오오오 레벨 오십육 찍고 경부 감사합니다. 고인물분들이 많이 보이는군요. 조용한 습지 가서 사냥했습니다. 귀르가즘 타임을 잠시 가져봅시다. 불꽃 늑대당. 하지만 안타깝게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 항상 내가 나오면 잡히더라. 아무튼 육십 찍고 삼 차 전직한 다음 이날 메이플은 종료했습니다.
다음 날.
눈 뜨자마자 사냥터로 달려갔습니다. 메르는 삼 차부터 본격적인 연계 스킬들이 등장하는데 스킬을 연계해야 하는 큰 이유는 이그니스 로라는 스킬의 스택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최대 십 스택으로 일 스택당 무려 최종 데미 이 퍼센트씩이나 증가하죠. 그래서 이 스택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틈틈이 스킬을 연계해줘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메르세데스를 싫어하는 이유입니다. 스택에 신경을 써줘야 하는 것도 번거로운데 스킬들이 라면에 김치를 얹어 먹듯이 어우러지면 모를까. 연계하라고 있는 스킬들은 마치 라면에다 초콜릿을 넣고 두부를 얹은 다음 마요네즈를 뿌린 것 마냥 어울리지도 않고 이펙트가 따로따로 노는 데다가 부자연스럽습니다. 연계 궁수라는 간지나는 컨셉을 가지고 있지만 이 컨셉은 사실 패스파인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물론 개인적인 평가일 뿐이며 캐릭터의 성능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저는 캐릭터의 성능보다는 컨셉과 스킬의 퀄리티를 더 중요시 여기는 타입인지라 메르세데스에 관해서는 어쩔 수 없이 혹평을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캐릭터의 전체적인 성능은 나름 괜찮은 편이니 키워볼만 합니다. 육십구 찍고 하늘계단 사냥하러 왔습니다. 지형이 메르한테 영 좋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나름 준수하게 사냥되네요. 제가 메르 스킬에 대한 혹평을 했었지만 예외로 리프토네이도는 정말 맘에 드는 스킬이네요. 칠십이 찍고 얼음골짜기 사냥 왔습니다. 레벨 팔십 찍은 후에 대변저 코인 모으러 갔습니다. 장소는 까막산 입구로 몹 젤량도 좋고 지형도 편해서 인기 사냥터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 코인 수급 방식이 좀 바뀌었는데 그래도 도벨범위 몬스터라는 틀에서는 벗어나지 않았죠. 대충 요약해보자면 몹 잡으면서 캐릭터 위에 있는 검의 기운이란 걸 열 번 채우면 이렇게 코인을 주는 인형이 뜨거나 천공이라는 양반이 나타나 맵에 똥꼬쇼를 날린 다음 코인을 주는 방식으로 바뀌었죠. 좌우지간 펫이 없으면 불편하기는 매한가지네요. 덕분에 코인 모으는데 무지개를 쏟으면서 모은 것 같습니다. 모으다 보니 레벨 백삼십을 넘겼네요. 코인마저 꽉꽉 채우고 이날 메이플은 종료했습니다. 사십일 분 걸렸네요.
A few 이틀 뒤 later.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주말에 약속 있어서 메이플 안 했더니 휴식 경험치 쿠폰을 주네요. 나중에 잘 쓰겠습니다. 국민저랩 사냥터 사헬지대에서 사냥하다가 경보 받으러 왔습니다. 와. 도시 서버. 큐?
으악, 이놈이 날 잡아먹고 있.
미친 건가?
구십 찍어주고 관출로 사냥을 갔었는데 지형이 메르가 사냥하기에 너무 불편해서 그냥 사헬에서 레벨업 했습니다. 원킬이 나면 편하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으니까요. 대충 구십삼 찍고 버닝필드 달렸습니다. 잘 안 잡히긴 했지만 마리당 경험치가 좋아서 그냥 참고 사냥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지진의 룬이 위력을 발하죠. 전직 퀘스트 시원시원한 거 보소.
사 차부터 본격적인 메이르콥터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Charge Demolition Leaf Tornado Legendary Spear, Leaf Tornado Rolling Moonsault Leaf Tornado Legendary Spear, Leaf Tornado 순으로 쓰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연계가 상당히 부자연스럽고 뻑뻑하지만 one kill 안 날 땐 몸 몰아넣고 연계 스킬 쓰는 게 좋더라고요. 가파른 언덕으로 사냥터를 옮겼습니다. 몹 질량도 좋고 지형도 나름 괜찮네요. 그 이후 국민 사냥터인 루디브리엄 최하층에서 사냥한 후 몬스터파크로 백이십 찍었습니다. 세 시간 오십 분이나 잡아먹었네요. 그러고 보니 일 차 테라버닝이 다음 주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테라버닝캐를 만들어서 후딱 키우려고 합니다. 유니온 겸 링크 캐릭터 육성이므로 가급적 효과 보기도 좋고 육성이 까다로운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빡빡이는 국룰이다.